정원사가 음악을 만나야 하는 이유가 뭘까요?
아, 정원은 하나인데 음악에 따라서 정원이 변해.
음,
공간의 느낌이. 정원이 일이라는 크기면 정, 음악은 이오, 삼이오 무궁하게 커진다 그래.
음, 그러네요.
색깔을 바뀌어버릴 수 있거든. 그지?
음,
그 힘이 있어. 그래서 식물로 채우지 못한 공간, 공간 사이를 식, 음악을 꽉 채워버릴 수가 있어.
음, 음,
근데 막 클래식을 막 듣다가 우리 분야랑 가장 가까운 클래식은 뭘까?
음.
넌 알고 있지? 그게 뭔지. 뭐지?
전원 교향곡 육 번.
곡 육 번. 어. 그러니까 교향곡 육 번 제목은 전원교향곡인 거지.
네.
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어 이거를 내가 좀 들어봐야겠다 들었는데 너무 좋아. 너무 좋아서 꼬박 일 년을 들어. 일 년을. 밤으로, 낮으로, 시끄러운 데서 차 타면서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. 왜 그랬냐면 이 음악을 정말 잘 알고 싶었거든, 마음이. 이제 베토벤을 맨 처음에 사고, 베토벤 사고, 그 다음에 사는 게 교향곡 해설집을 샀지. 너 이런 거 있는지 몰랐지? 응. 그 다음에 교향곡 아홉 개의 교향곡 해설집을 이렇게 샀어.
음.
그래가지고 이거를 또 읽었지. 이 교향곡 안에 이 작가가 말하고 싶었던 거를 음표 안에 다 넣는 거야.